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오늘은 비가 오는 가을의 토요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이라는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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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그 무더운 날씨가 비가 옴으로 말미암아 더위가 식혀졌고 또 새로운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순간순간 순간을 순간을 잘 지내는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 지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백팔십 도로 달라진다는 거죠. 생각하는 것이 행동이 되고 그 행동이 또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나의 성격이 되고 이 성격이 반복하다 보면 나의 운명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해라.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감사한 생각, 이런 다 좋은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그쪽으로 일이 또 잘 풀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불평을 하고 불만을 하고 문제 제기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물론 그쪽으로 발전은 있겠지만 삶이 그닥 기쁘지도 행복하지도 즐겁지도 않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서서히 우울증에 빠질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이라면 우리는 밝고 긍정적이고 환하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살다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부터 감사한 그런 마음으로 살아보면, 좋은 생각으로 긍정의 생각으로 살면 그것이 행동으로까지 옮겨지고 나의 삶의 운명을 창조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늘 풍요롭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시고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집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